안녕하십니까, 폰통령입니다. 오늘 저희가 눈 VR, Virtual Reality죠. 그 가상현실 하는 고글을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넥스트코어라는 회사에서 어, 보내주신 건데요. 리뷰를 해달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이 제품은 검정색이고요. 그리고 뭐 장점 같은 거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고, 박스는 굉장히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민트색의 그 밑에 박스와 이 검정색의 위에 박스, 그리고 사진이 이렇게 있네요. 우선은 뜯어 보겠습니다. 박스 디자인은 굉장히 프리미엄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이렇게 앞에 커버가 있고, 그리고 스트랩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핸드폰이 바뀌어도 사실상 이 앞에 있는 고정, 고, 고정 뭐라 그래야 되나요? 고정하는 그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이 좀 크거나 작거나 해도 모두 다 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뭐 그렇게 쓰기 어렵게 생기진 않았어요. 아주 간단하게 생겼습니다. 위에 이제 시리얼 넘버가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렌즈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글쎄, 일단은 뭐 사용을 좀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, 우선 사용을 좀 해보고 경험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요 며칠 요 눈 브이알을 사용을 해봤는데요. 자, 일단은 그 눈 VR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이제 다른 크기의 핸드폰들을 여기다 껴서 쓸 때, 음, 좀 조그만 핸드폰은 밑으로 좀 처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요로 여기 옆에 이제 레버가 있어서 높이를 올려줘서 조그만 핸드폰들도 여기에 딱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고무가 저는 좀 얇은 폰을 쓰면은 좀 느슨하지 않을까 했는데, 어, 얇은 폰들을 사용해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그렇게 잡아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줌, 줌인 줌아웃 기능이 있는데, 저는 초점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 줌 기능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보는 범위를 좀 더 넓혀줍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스폰지랑 이렇게 고무가 있어서 얼굴의 그 피로도를 조금 더 낮춰줍니다. 그래서 다른 제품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, 이 제품은 이제 중국 제품이고 굉장히 이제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는 제품인데, 지금 스폰지를 보시면은 스폰지가 질이 다릅니다. 눈 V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밑에 고무도 있고 이 스폰지도 스키 고글에 있는 것과 좀 비슷한 느낌인데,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문에 바르는 그 문풍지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. 그래서 물론 부드럽기는 한데 어, 조금 딱딱한 거가 느껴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그 질은 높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트랩 같은 경우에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어, 훨씬 더 그 조절하기가 용이합니다. 지금 뭐 이 제품도 그렇고 요즘에 나오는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당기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제 많이 조절을 해야 할 경우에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런 거는 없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스트랩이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옆에는 신축성이 있는 스트랩이고 어, 위에는 신축성이 좀 덜한 스트랩인데 뭐 사람에 따라서 불편할 수도 있고 편할 수도 있는데 어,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좋은 점은 이게 밑으로 흘러내리는 거를 단단하게 방지해 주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지만 어, 그만큼 머리를 더 헝클어트리는 역할을 하겠죠. 어, 그리고 이제 눈 VR 같은 경우에는 자체는 장점들이 많이 있지만 진짜 장점은 이제 소프트웨어에 있습니다. 앱을 다운받을 수 있고요. 이거를 구입을 해야만 그 사용할 수 있는 앱이 있는데 그 앱을 사용하면 이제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면 눈 VR 같은 경우에 일단 제 저장소에 있는 그런 어, 동영상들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가장 큰 제가 장점이라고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때때로 이게 그 가운데가 안 맞아 가지고 굉장히 그 좀 빗나갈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요 뒷면을 톡톡 두 번 치면, 톡톡 치면 제가 제 얼굴, 제 얼굴 방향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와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른 데로 가 있어도 톡톡 치면 가운데로 오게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동영상, 그냥 일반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 스크린을 보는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삼백육십 도, 삼백육십 도가 지원되는 이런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방팔방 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제네시스 선전인 것 같은데 브이알이 있으신 분들은 즐기실 수 있겠죠.
자, 요런 장점들이 있어요. 눈 VR 같은 경우에 제가 정확하게 가격은 모르겠어요. 어, 근데 여러 가지 제가 브이알 기기들 또 뭐 카드보드니 뭐 그리고 일본 제-, 아, 중국 제품들 많이 써봤지만 어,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. 굉장히 어, 그 질이 높은 그런 제품이고요. 삼성 기어 브이알처럼 안에 추가적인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움직임을 훨씬 더 빠르게 인식해주는 그런 기능은 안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삼성 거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제 터치, 어, 터치 패널이 있어서 뭐 선택도 하고 그리고 뭐 방향 조정도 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게임 같은 거를 하실 때, 어, 눈 브이알을 사용하시려면은 블루투스 키보드나 블루투스 마우스 같은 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 아, 여러 가지 다른 컨텐츠들도 많이 있어요. 브이알 원 미디어, 브이알 원 미디어 런처라는 게 있는데, 여기에 있는 이제 게임들을 뭐 게임이나 이런 여러 가지 다른 브이알 관련 앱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이제는 브이알의 시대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까지 V, 눈 VR, 어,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